요거 딸깍
어? 이게 뭐예요?
청소지 있고 캠핑 앤 피크닉 페어 삼월달 박람회 때 런칭을 해놓고 샤워박스가 있는 모델 중에서는 가구는 다 철제 가구고요.
있어요. 네.
집어넣으면 되는 거니까요.
아, 반다이 캠핑이 너무 잘 나가는 것 같아가지고요. 제가 부산에서 한 수 배우러 왔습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대표님.
네, 안녕하십니까.
요즘 너무 잘 나가신 거 아니에요?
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전시장입니까?
네네, 전시장, 전시장이 저희는 제일 중요하다고 보는 게요.
네.
이제 회원님들하고 대화를 계속 해야 되잖아요. 이제 많이 보여드리고 체험하시고 결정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계속 세팅을 하고 있어요.
위에 보니까 캠핑 제국 전시장도 있고 반다이 캠핑도 되어 있는데 저 밑에 공간이 한 개 남네요.
네네. 아, <laughs> 어, 좋은데요?
빨리마켓 뭐 우리 간판. <laughs> 어, 괜찮지 않습니까?
<laughs> 여기는 저희 이제 전시장 중에 신차 라인하고 용품들이 전시가 되어 있고요. 윈도우백부터 캠핑카에 많이 들어가는 것들, 용품들 보실 수가 있고, 데일리 카로 쓰면서 캠핑 가시게 되면 침대로 쓸 수 있는 제품들이 결국에는 침상 변환되는 시트인데, 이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사실 특정 업체를 가게 되면 그 업체가 사용하는 시트만 볼 수 있잖아요.
저희 업체 이야기하는 겁니까?
아유, 지금 뭐 멀티시트 엄청나게 많이 시장을 키우셨는데 내가 충분히 사용할 만한가 아닌가도 직접 체험해 보시라는 거죠. 그래서 각사별로 제일 중요한 모델들 들어와 있고.
처음에 전시장에 왔을 때 좀 감동을 먹었습니다. 제가 한 이 년 전에 했던 이야기가 예, 현실이 된 것 같아가지고 제 기분이 너무 좋네요.
네, 맞아요, 맞아요. 저희가 회사 처음 만들어서 아직 회사의 형태를 갖추지 않을 때 사실은 뵀잖아요.
그러니까요.
저희 블로그에다가 막 오늘도 실패했다 막 이런 글 쓰고 있을 때 사실은 만났었고, 또 저희 윈도우백 출시하고 나서는 첫 번째 총판이셨고 저희 확장되는데 많은 도움을 주셨잖아요.
네네.
이 윈도우백부터 시작을 해서 사실은 이제 결국에 또 신차 캠핑카, 중고 캠핑카까지 성장을 할 수 있었습니다.
대단합니다.
네.
취급하는 품목 좀 구경 좀 할게요.
얘가 이제 카니발에서 제일 많이 쓰고 있고, 물론 스타리아에도 올릴 수가 있는데, M폴딩 시트라고 저상 시트 활짝 펼쳐지는 거 있잖아요. 그럼 이제 몇몇 좀 대형사에서 사용을 하고 있던 그 시트가 이제 들어와 있는 거고,
아, 리모컨으로 시트가 이런 식으로. 야.
이렇게 돼서 일반 시트보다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낮게 깔리기 때문에요. 로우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황호 시트라고 많이 알고 있는 에스테크의 침상변환 시트가 천장에 닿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하이 루프가 되어 있거나 팝업이 되어 있는 카니발들은 이제 에스테크 시트도 기능이 원체 좋기는 한데, 하이 루프가 없는 일반 카니발 같은 경우는 이 침상 높이 차이가 꽤 나잖아요.
네네.
머리가 닿는 거는 사실 우리가 차박하면서 최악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M폴딩 시트를 많이 사용을 하고요. 분필로 글 써 있는 게 저희 플래너들하고 이제 이 시트가 현재도 좋지만 더 개선될 수 있는 부분들, 불편한 부분들을 계속 저희가 이제 연구하고 피드백을 드리면서 제품이 계속 개선되고 있는 거에 또 한몫을 하고 있는 거고요. 저희가 또 잘하는 게 우리 회원님들 불만 접수하는 거, 그거 사실 다 돈이거든요. 실사용자들이 사용해 보시면서 아, 이런 부분이 불편해, 이런 부분이 바뀌었으면 좋겠어, 또 아이디어들도 많이 주시거든요. 고객님들의 매니저들, 그 플래너들이 되어 있고 계속 교육을 시키고 있어서 이런 제품 개선되는 속도는 저희가 굉장히 빠른 것 같아요.
얘는 스타리아 스타렉스에는 못 들어갑니까?
아, 들어갑니다. 다 인증 다 나와 있는 상태고요.
들어가요?
스타리아 유저분들 중에 뒤보기 되게 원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얘는 뒤보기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만 아까 펼쳐졌던 거에서 멈춰져서 이제 뒤 볼 수 있는 전동 시트는 얘가 유일하다.
음.
천성에서 나온 시트인 것 같은데 그 캠핑카 용품 유통 일 등이잖아요, 현재. 전동 시트들이 하나씩 들어오고 있어요. 천성 시트도 저희가 계속 테스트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은 황제 시트, 황후 시트 뭐 여러 가지로 부르고 있는데 저희는 그냥 에스테크의 침상 변환 시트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모델은 이십이 년도에 생산됐던 모델이라서 relaxation 기능도 있고 이제 원터치 기능들 다 있는데 등받이가 구십 도까지 서는데 전방으로 폴딩이 되지는 않고요. 이십이 년도에 새로 나온 제품들은 얘가 이렇게 올라오게 되면 착좌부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기능이 생겼어요. 신상품부터. 그래서 착좌부를 내리고 전방으로 폴딩을 하면 엄청나게 큰, 그 뭐 이 미터가 넘는 책장 같은 것들까지 수납이 되도록 지금 벤텍하고 저희하고 카인드가 이십사 년 신형 전방 폴딩 되는 것까지 다 갖다 놓고 용도에 따라서 선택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어요.
아, 시트 종류는 요 반다이 캠핑에 오면은 거의 다 볼 수 있다.
거의 대부분. 네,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는 곳들이 아마 없을 거예요. 예, 없을 거고요.
그러니까요.
아니, 별 말씀을요.
대단하시네요.
시트 얘기가 나왔으니까 요게 이제 엠케이지 모델이죠.
입니다.
헤드레스트를 빼지 않고 침상으로 변환되는 모델이고요.
맞습니다. 이 삼 인 시트죠?
네, 삼 인 시트입니다.
얘가 걔는 제이릭.
대리 완성도 정말 좋습니다. 타일로 다 한 조각 한 조각 붙이는 방식이잖아요. 나무를 베이스로 캠핑카를 만드는데 모서리 부분에 마모가 생길 수 있는 곳은 밴딩 아닙니다. 밴딩으로 이 가격이 안 나오잖아요. 이거 용접이에요.
예.
여성 유저분들이 오셔서 제이릭 차는 들어가시면 제이릭의 감성, 따뜻한 감성을 그대로 느끼실 수 있으니까 되게 좋아하셔요.
그러면은 반다이 캠핑에서 할 수 있는 게 제이릭의 이제 가구를 그대로 쓰고 이 시트를 쓰든 수동 시트를 쓰든 황제 시트를 쓰든 그대로 놓고 팝업하고 싶다라고 하면 전동 수동 다 되고, 반다이에서 하는 윈도우 백이라든지 뭐 이런 건 기본적으로 다 되실 거고, 반다이에서 또 만든 요 냉장고 슬라이드 받침대 적용하면 되고, 일열 회전판도 반다이에서.
네. 네. 그렇죠. 네. 저희가 공급하고 있고요.
그렇죠.
그리고 저희 냉장고 받침대랑 이제 옆에 보시면 이제 전자레인지까지 들어가도록 만들어 놨잖아요. 그러면 회전축의 그 거리가 조금 달라서 요거는 이제 저희가 업체들한테는 다 교육을 해드리고 있고, 저희가 드리는 것만 쓰셔야 간섭 없이 사용할 수가 있어요.
네. 전자레인지 들어가 있는 버전도 한번 볼까요?
어, 네.
네.
저희 그 반다이 캠핑에서 직접 설계하고 지금 제작하고 있는 모델이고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제가 윈도우백 하면서 완성된 캠핑카를 원체 많이 보다 보니까 정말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내구성에서는 재료가, 소재가 차지하는 비중이 높다고 봤고, 이 차에 내가 얼마나 만족하느냐에 대한 부분은 동선, 쉽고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느냐에 대한 부분이었는데 싸지 않잖아요. 이걸 사놓고 후회하신다는 분들 제가 되게 많이 봤거든요. 내가 캠핑이나 캠핑카랑 안 맞는 게 아니라 내가 가지고 다니는 이 레이아웃이 우리 가족의 스타일하고 안 맞아서 불편한 경우가 너무 많았던 거예요. 너무 꽉 채워놔서 움직임이 불편하기 때문에 걷어내는 경우, 대표님 영상 보면 전면장 없이도 시원하게 넓게 썼을 때 고객님들 만족도가 오히려 되게 높은 경우들 있잖아요.
어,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레이아웃 동선에 대한 것들도 되게 중요하고, 요 소재, 이 가구를 구성하는 게 다 철제 소재거든요. 조립하는 방식이 리벳이나 볼트로 조립하는 업체들도 있거든요. 가구의 수명이 볼트나 리벳의 수명에 준하죠. 리벳이 흔들려 버리면 가구가 흔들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다 용접입니다. 이 모서리 면이 이렇게 다 용접해가지고 도장을 한 거거든요.
아.
두 살, 세 살짜리 애들 아장아장 다니다가 이런 모서리에 찍히면 크게 다치거든요. 아기가 있는 가정에서는 이 층장 안 올리고 일 층에서 끝냅니다. 쓸려봐야 이제 자, 차체면이니까 덜 다칠 거잖아요. 철제 가구의 단점이라고 보면 커스텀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저희는 작은 단위로 modular 하는 거예요. 그럼 원하는 레이아웃을 이제 조립 방식으로 맞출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 거고요.
음. 그리고 대표님 이거 손님 계약하러 오셨는데 이거 해달라고 이야기하는데 저희는 안 됩니다라고 했거든요.
네. 아.
<laughs> 근데 얼마 있다가 영상이 나오더라고요, 대표님이.
<laughs> 네. 네네네. 낚싯대나 장우산 같은 것들, 이런, 이런 것들이 이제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는데 공간이 넓지 않아요.
아,
휠하우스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 공간이 너무 아까운 거예요. 이 공간만 이렇게 살려줘도, 낚시하시는 분들 아시지만 루어대 두 대만 여기다가 넣어놓고 다녀도, 그리고 자석으로 딸깍.
아, 내려갈 때 들고 가야 되겠습니다.
타프 레일을 사용해 보니까요, 조명이 없어서 불편했던 것들을 해결하려고 저희가 금형을 새로 파서 엘이디 조명이 들어가도록 만들었고, 차 안에서 이렇게 뭔가를 걸어 놓거나 여러 가지 이렇게 거치의 문제가 분명히 있거든요. 예를 들면 환풍기나 선풍기 같은 거, 감성 조명이라든가 거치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으려고 한 게, 레일을 실내에다가 장착을 하니까 조명도 해결이 되고 거치의 문제가 다 해결이 되더라고요.
네. 타프 칠 때 여기 쓰는 레일이잖아요. 이거, 이거 응용을 한 거지 않습니까?
네네, 여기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거, 이거, 그렇죠? 이 안에 보면 이거 고리만 한 개 있으면 여기 마음대로 거치할 수 있는 거잖아요.
레일 액세서리인데 레일 액자 있잖아요.
네.
와이어에다 달려있는 거.
어, 네네.
그거 상단이 다 레일이거든요. 그리고 우리 카메라랑 관련된 마운트들도 레일 시스템이 다 들어가니까 이런 거치랑 관련된 문제가 레일 시스템 호환이 다 되는 거예요.
그렇죠.
유튜브 하시는 분들은 카메라, 여러 각도의 카메라랑 조명이 한 번에 해결되는 거고요.
반다이 캠핑에 오면은 없는 게 없네요. <laughs> 저는 아이템을 많이 얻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타프 레일하고 이것도 히트 쳤잖아요. 타프 룸 텐트. 생각보다 가격은 좀 비싼 것 같은데 라고 했는데 수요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얘가.
작년 아마 오월 달에 런칭한 것 같은데요. 아직까지도 쉬는 날 없이 계속 양산을 해야 계속 만들고 있는데도 그 수량을 맞추느라고 힘들었던 거였고요.
네.
국내에서 기획하고 국내에서 제작을 하다 보니까 생산 단가가 좀 높기는 해요. 저희 모토가 이제 가장 좋게 만들어 놓고 안 사면 나만 써야지 뭐 이런 <laughs> 생각으로 제품을 만들다 보니까 <laughs> 많이들 고민하시거든요. 너무 갖고는 싶은데 가격이 너무 비싼 거 아니냐고 생각하시는데, 기능적으로는 어닝하고 어닝 룸텐트를 대체하는 거잖아요. 어닝이 달려있는 캠핑카의 이미지가 너무 부담스러운 거, 또 어닝이 바람에 약하거든요. 바람이 부는 날 어닝을 사용하지 못한다는 거, 피안마 어닝 달고 룸텐트를 치는 가격에 비하면 그래도 반값이거든요. 저희가 설치가 굉장히 간단하다는 거, 자동 세차가 다 가능하다는 거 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고객님들 와가지고 아, 반다이 거 좀 비싸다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네.
그럼 저는 제품 좋아요.
<laughs> 네.
그 대표가 워낙 꼼꼼하고 제대로 만드는 사람이라서 제품은 좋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조금 비싼 걸 저도 인정. 그래서 반다이 캠핑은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돈값은 한다.
인정해 주시죠.
이 조명이 달린 이 타프 레일을 저 안에 넣어서 이제 응용한 거지 않습니까?
네. 저희가 이 제품을 만들던 당시에 이제 단가 때문에 이 암막 코팅을 빼고 샘플을 만들었었거든요.
음, 네.
이게 암막이 들어가니까 여기 지금 전시장이 어둡지 않잖아요. 이 밑에는 엄청 어두운 거예요. 이, 지금 이 정도 조도거든요. 그 햇살이 뜨거워지던 시점이었는데 그 시점에 이 안에 들어왔는데 이 열기가 그냥 훅훅 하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는 돈의 문제가 아니라 무조건 열차단 해야 된다. 그래서 암막을 쳤던 거고, 그랬더니 이 아래가 너무 어두워서 항상 랜턴을 낮에도 달아놔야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엘이디를 만든 거고요.
음, 어, 그것도 리모컨으로 되는 거예요?
네.
오.
재작년부터 떠들었던 말이었는데 이게 너무 하고 싶었어요. 안티버그. 그래서 모기가 뭐 구십사 퍼센트가 가까이 못 온다는. 그래서 친박티비에서도 하고 철물점티비에서도 왜 한여름에 반팔 반바지 입고 저기 하얀 조명 켜놓고 여기에 안티버그 조명 켜놓고 삼겹살 구워 먹는 그 리뷰들이 있거든요.
그렇죠. 네네네.
확실히 효과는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저희가 한 일 년 전에 대표님이 저한테 막 이야기했던 기억이 나네요.
네.
아, 막 설레어가지고.
그렇게 이제 저거를 여기다가 이제 뭐 샘플링도 한번 해보고 막 그렇게 했었죠.
그래, 그렇죠, 그렇죠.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 불빛은 모기도 싫어하는데 사람도 싫어합니다. 이 아래에서 고기를 굽잖아요. 얘가 생고기인지 익은 고기인지 알 수가 없어요.
아. <laughs>
그래서 사이트 구성이 완성이 되면 얘를 끄고 밝은 조명으로 바꾸는 거예요.
아.
사이트가 구성되고 나면 모기가 와도 상관없잖아요. 모기장이 다 되어 있으니까.
네네.
그리고 철수할 때 끄고 이렇게 켜놓고 모기가 없는 상태에서 철수할 수 있도록 두 가지를 같이 쓸 수 있도록 넣어놨고요. 요 엘이디 라인을 두 줄로 빼기 위해서 엘이디 라인을 두 줄로 잡아놨어요.
네. 맞습니다.
제품을 만들 때.
네. 어, 이것도 리모컨으로 다 되고.
네. 전면장이 빠졌죠. 이렇게 이제 끼우는 테이블, 사이드 싱크를 이용해서 이렇게 끼워서 테이블을 쓸 수 있도록 하는데, 이제 이 테이블 자체도 짐이 돼요.
맞아요.
요거 자체가 짐이 되잖아요, 사용하지 않을 때. 그래서 이게 짐이 안 되면서도 얘보다 좀 더 큰 사이즈의 테이블을 쓸 수 있는 방법. 이제 저희한테는 이런 게 숙제인 거예요. 그거에 대한 아이디어가 생겼고 샘플 제작 중인 거고요. 그런 제품들이 계속 나오는 거죠. 전자레인지가 제일 아쉬운 거예요.
그렇죠.
음식 데펴 먹거나 햇반 데필 때.
네.
그래서 전자레인지를 네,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아, 이거 봤어요. 봤어요.
가구는 다 철제 가구고요.
네.
보아종 레일을 달아놓고 전자레인지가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집어넣으면 되는 거니까요.
아, 자, 이러면은 있을 거 다 있네요. 수전 있고, 냉장고 있고, 전자레인지.
네, 그렇죠.
끝이지 않습니까?
공간을 살려야 되기 때문에 전기장치는 다 바닥으로 들어가고요.
냉장고, 전자레인지, 싱크까지 다 있는데 이런 공간을 뽑을 수가 있어요.
네.
괜찮네요.
이게 너무 넓을 필요도 없는데, 막 우리 대표님 그 영상 가끔 보면 막 이거 이렇게 뒤로 해놓아서 눕고 막 그러시잖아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굳이 그렇게까지 할 건 없지만 이 점 이 미터짜리 롱 레일을 설치를 해가지고요. 가끔, 뭐 가끔이지만 큰 짐이나 많은 짐을 옮겨야 될 때가 있잖아요. 생활하다 보면.
맞아요.
그럴 때 수납 용도로는 너무 좋아요. 이십이 년형을 쓰다가 이제 이십사 년형으로 바꿔서 가지고 다니게 된 거고요.
네.
또 저희가 요 각도에서 티비를 보면 요 위치가 보통 스타리아 스타렉스가 티비가 나오는 각도잖아요.
그렇죠.
요 각도를 많이 보게 되죠.
그렇죠.
시트가 앞보기를 하고 있을 때 얘가 움직이는 동선이 헤드레스트 사이에서 움직이거든요.
맞습니다.
그래서 장착했을 때 최대 사이즈가 이십칠 인치예요. 작년까지는 엘지 거를 썼는데 엘지 스마트 티비를 썼다가 올해부터 삼성 걸로 이제 바꿨거든요. 이 세대로.
네.
굉장히 얇고 가벼워졌어요. 엘지 거가 위에는 얇은데 아래가 두껍거든요. 얘는 위아래가 두께가 같아요.
음,
걸리거나 이런 것들도 훨씬 더 간섭도 덜해요. 가벼워졌기 때문에 좀 더 큰 인치의 티비를 달 수 있지만 이 위치에 달리게 되면 이십칠 인치 이상 올라가게 되면 헤드레스트에 걸리거든요. 그런데 여기로 오게 되면 걸리는 게 이 베드 사이즈라서요.
네.
삼십이 인치까지 가능하고요. 누워서 티비를 보니까 이 위치가 불편한 거예요. 앉아서 볼 때는 괜찮은데 이렇게 위에서 볼 수 있도록. 하이리무진 카니발 보면 티비가 이 위치에 달려 있잖아요. 굉장히 편하거든요, 이게.
맞아요. 저희도 제작할 때 저기 한번 달아봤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네.
저래 놓으면은 팝업에서도 티비 볼 수 있겠네요.
네, 수동 사주식 팝업을 저희 거 모델 보면 베드가 이렇게 열리지 않고 지금 팝업은 거의 이주식처럼 열리거든요. 개방감에 제약을 좀 받는다고 생각이 들어서 절반으로 접혀서 뒤벽으로 붙어가지고 전 구간에서 지붕이 다 드러나도록 그런 개선 작업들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어요.
자, 대표님, 재밌는 거 보여준다고 하셨는데 어떤 거?
네. 디파트에 샤워박스 있는, 가변식 샤워박스 있는 모델, 캠핑 앤 피크닉 페어 삼월달 박람회 때 런칭을 해놓고 샤워박스가 있는 모델 중에서는 가장 이슈가 큰 아이템이고요.
그렇죠. 음, 그럼 이것도 대표님이 파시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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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반다이, 반다이에서? 직접 계약을 해가지고 출고까지 반다이에서 다 도와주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 디파트의 시스템 중에 요거 딸깍
어? 이게 뭐예요?
청수주 입구, 이거 순정이잖아요.
이거 어떻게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어, 딱각?
네. 이렇게 들어서 딸깍.
어, 그럼 또 요렇게 해서 이야,
이게 순정 상태죠. 한전 충전기를 이렇게 만들었잖아요. 얘를 이렇게 꽂는 방식이었잖아요.
그렇죠.
이런 방식으로. 근데 지금은 얘가 이제 스텔스가 아닌 거예요. 이런 걸 차 겉에 티나게 다는 걸 너무 싫어하시니까 최근에 우리 차 만들 때 한전 충전기를 다 차 안쪽으로 넣지 않습니까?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쓰기가 불편했잖아요. 그거는 이렇게.
우와, 이거 대박인데 이거?
장난 아니죠.
그러면 한주 충전 인입구도 여기 넣으면 되잖아요, 지금.
자, 이쪽으로 오세요.
그죠?
짠. <laughs>
와, 이거 멋지네요. 이거 저희 무조건 해야 되겠네.
대박이죠.
이거 잠시만. 잠시만. 이렇게, 야, 아, 멋지다.
딸깍. 네. 이 영상에 이 손맛이 안 들어가서 너무 아쉬워요. 그리고 비가 올 때는 이렇게 딱 내려놓으면 이제, 그래서 한쪽에는 청수주 입구, 한쪽에는 한전 충전기.
딸깍. 오.
청수주 입구는 얘가 샤워박스가 있는 모델이니까 청수가 중요한데요. 이게 없는 경우에 엘피지 차량들, 그 무시동 히터 경유주 입구. <laughs> 저쪽은 경유주 입구, 이쪽은 한전 충전기.
아, 맞네요. 맞네요.
겉으로 봤을 때 지금 보세요. 이게 이거 그냥 순정이잖아요. 안, 안 나오는.
잠시만, 이걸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잘라낸 거예요, 절개?
그 안쪽에 핀을 제거를 하면 탈착이 되잖아요.
그 상태에서 요, 요 모듈을 만든 거예요.
아, 원래 순정 자체가 이렇게 탈착되게 돼가 있네, 얘가.
네, 네. 탈착이 아니죠. 얘는 고정인데 고정해주는 핀을 제거를 하고 요, 요 철물을 디파트에서 개발한 겁니다.
예, 고정인데. 예.
요거를. 삼 단 철물을.
아, 네네.
그리고 특허 등록이 되었고 이제 저희가 유통을 하기 때문에 저희가 양산을 해서 판매하기로 의견은 다 오케이가 되었고요.
아, 예.
단가라든가 이제 생산 물량 조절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출시되고 있는 저희 차들 있잖아요. 출고되는 차들 한전 충전기를 두 줄로 뺍니다. 하나는 안쪽에서 우선 써야 되니까 빼놓고 요 뒤쪽에다가 숨겨놔요.
그렇죠, 그렇죠. 네.
<laughs> 배선 작업 다시 하면 힘드니까.
그렇죠.
그렇게 하고 나중에 여기 양산이 되면 다들 들어오시면 다 달아드릴 거예요.
아, 아, 좋네요. 이거 일단 저희가 찜.
<laughs>
일단 시트 타입은 이런 식으로 살펴봤고요.
이제 저희가 박람회 나가면 이제 제이릭 차량의 감성이 너무 좋은데 철제 가구였으면 좋겠어요, 이런 분들 계시거든요. 그럼 이제 저희 철제 가구 세트가 다 제이릭 차에 달리는 방식으로 다 조화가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보셨지만 선택의 폭이 굉장히 넓어졌잖아요.
네.
팝업도 이주식부터 수동 이주식, 전동 이주식, 수동 사주식, 전동 사주식, 테라스 전동 사주식 팝업, 벤텍 거까지 저희 다 장착이 가능하거든요.
네.
원하시는 옵션대로 다 조율을 해서 조화롭게 선택을 하실 수가 있, 있는 거죠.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 네. 일단 시트 다 확보하셨고, 사주 팝업 다 확보하셨고.
네. 네. 저 시트 때문에 마음고생한 거 아시잖아요.
알죠, 알죠.
맨날 전화해서. 네.
그러니까요.
지금 그래서 저희가 확보한 이런 제품들을요, 어, 이제 우리가 커졌고 우리가 확보했으니까 우리만 써야지, 절대 그러지 않고, 이제 작은 업체들도 전동 팝업, 전동 시트 쓰고 싶잖아요.
네.
저희 구분 없이 다 드립니다. 엠오큐도 없어요. 엠오큐 우리가 안고 있으면 되니까 다 많이 넓어지고 있습니다.
아, 마인드 좋습니다.
<laughs> 자, 이제 이쪽은 저희가 중고차 라인이거든요.
<laughs>
여태까지 보셨던 건 신차 라인들이고요. 새로 이제 천오백 평 저희 야외 전시장 만들고 있거든요. 거기까지는 이제 중고 캠핑카. 중고 캠핑카 구입할 때 제일 힘든 게 차에 대한 판단도 있어야 되지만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이 제조사가 현재 있는지 없는지, 에이에스가 잘 되는지, 고장난 데는 없는지, 그리고 내가 이 비싼 돈을 주고 산 다음에 타다가 고장나면 서비스를 어디서 받을 수 있는지, 이런 것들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문제들을 싹 다 해결을 하는 거고요. 저희가 매물 정보가 많은 거는 이제 아까 밖에서 보셨던 캠핑 제국이 엔카보다 캠핑카 매물 정보가 세 배나 많아요. 우리나라 최대 플랫폼이기 때문에 거기에 온라인에 올라가 있는 매물 중에 이제 가장 상태가 좋은 그런 제품들이 오프라인 전시장으로 와서 전시가 되는 것이고, 이대로 출고가 되는 게 아니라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고객님께 개인화를 하는 추가 커스텀이 저희 공장 또 저희 협력사 공장에서 이루어진 다음에 출고가 된 이후에 고장수리 에이에스도 저희 반다이 캠핑을 책임지고 진행을 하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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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겠습니다. 중고차 시장부터 신차 제작, 거기에서 뭐 시트 원하는 대로, 팝업 원하는 대로 다 가능하고.
네. 네, 네.
자, 대표님 일단 뭐 비즈니스적인 관계로 해가지고 제가 또 방문을 했는데 겸사겸사 이제 영상도 찍었는데 저희가 이제 좀 작전을 좀 잘 세워야 안 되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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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네.
소비자들이 너무 불편한 것 같긴 해요.
네.
그렇죠?
그죠.
네, 그래서 일단 이 시스템이 저는 정말 마음에 들고, 네, 대표님하고 관계도 있다 보니까 유심히 제가 관찰을 하고 있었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최대한 작전을 짜서 부산, 울산, 경남 쪽에 계시는 분들도 가까이에서 예, 이런 서비스를 만나볼 수 있게끔.
<laughs> 네. 네. 좀 잘 준비해가지고 좀 이제 저희는 어쨌든 수도권에 가까이 있어서 그게 장점이긴 한데요.
네네. 네.
이제 에이에스.
네.
지금 여태까지 그냥 어떻게 보면 약식으로 해주셨던 거 말고요. 정말 본격적으로 좀 저희 차들이 다 판매도 되고 에이에스도 되고 그런 시스템이 좀 남쪽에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계속 너무 하고 싶었던 거라서 좀 좋은 기회를 만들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이제 안에 들어가서 계약을 하시죠, 대표님.
네.
<laughs> 계약하러 가시죠.
언제나 빨리 마켓 놀러와봐. 네 꿈을 이뤄줄 바로 그곳이야. 캠핑카, 세컨하우스 로망 모든 걸 담은 이곳 빨리 마켓. 빨리 마켓.